저한테 아주 중요한 현장이에요. 아시죠?
잘하겠습니다. 잘하십시오.
아유.
일찍 좀 들어와서 애들이랑 얘기도 좀 하고. 그럼 어디가 덧나냐?
내가 늦게 들어오고 싶어 늦게 들어와 내가?
맛있는 음식을 주셔서.
대장암입니다.
암? 내가 암이라고요?
나 아프대.
괜찮아.
잠깐만요.
아빠 괜찮아?
시네마프리뷰, 오늘은 모처럼 한국 영화를 한 편 가져왔습니다. 혼자 봐도 좋고 가족이 함께 보면 더 좋을 영화 내게 남은 사랑을 오늘 소개해드릴 건데요. 오늘도 하정완 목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목사님, 제가 가족이 함께 보면 좋을 영화다 말씀을 드렸는데 특히 이 영화는 이 시대의 아버지들이 보시면 굉장히 공감할 부분이 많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영화 자체는 매우 단순합니다. 일 때문에 그 건축 현장 소장인데 매일 술 마시고 거기 이사가 있는데 술자리마다 불러드리고 그러니까 매일 늦게 들어와요.
음, 음,
그리고 뭐 엄마, 아내도 뭐 불평하지만 딸, 아들
시간은 당연히 없지.
맞아요.
뭐 다 화가 난 상태인데 그렇게 열심히 일했는데 대장암에 걸린 거예요.
음, 음,
그것도 말기. 교회를 잘 안 다녔어요. 거기 영화 속에서는 집사님으로 나오는데 교회는 잘 안 다니지만 난 열심히 살았다.
그렇죠. 음,
하나님 앞에 나와서 너무 화가 나서 얘기하는 대사 중에 이런 게 있습니다. 아니 어떻게 제가 뭘 잘못했냐고.
네. 음,
나 진짜 열심히 살았는데 어떻게 나한테 이런 일이 생길 수 있냐.
음,
살려달라. 뭐 이런 아둥바둥 살았는데 왜 이것밖에 안 되느냐.
네.
사실 이게 시대가 악하다는 뜻입니다.
시대가 악하다.
시대 악하다. 왜냐, 시대가 악하다는 것은 우리를 이렇게 살도록 살 수밖에 모든 것이 시스템화되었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살지 않으면은 살 수가 없는 거죠. 이제는 약간 속여야 되고 거짓말해야 되고 자기를 주장해야 되고 그러니까 이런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 얘기죠.
겉보기에는 굉장히 복작복작하고 다복한 가정일 것 같지만 좀 실상을 들여다보면은 서로에 대한 어떤 불평사항들도 많고요. 불협화음이랄까요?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은 가족으로 그려지는데 근데 이제 아버지가 대장암에 걸렸다. 이 사실을 알게 됐을 때 이 가족의 모습에도 변화가 생기는 거죠.
네, 사람들이 이런 질문을 던져요. 왜 꼭 이렇게 아파야 뭐 하나님께 돌아오고 뭐 너무 상투적이지 않냐.
네.
근데 실제로 삶은 상투적입니다.
삶은 상투적이다.
예, 왜냐하면 우리는 너무 지금 아이디얼하게 이상적으로 살아왔어요. 저도 이제 어느 날 피를 한 세수 다 토하고 쓰러졌는데 저는 위암이었어요.
아, 그렇군요.
예, 위를 전절제했는데 그러면 그게 상투적인 게 아니에요.
네.
실제로 벌어진 일이에요.
네.
그럼 왜 고통과 괴로움이 오면 이런 새로운 회복이 이루어지느냐. <laughs> 아쉽지만 C.S. 루이스가 이런 말을 했어요. 고통은 하나님의 확성기다.
하나님의 확성기다.
예, 고통이 오면 분명하게 들린다는 거예요.
아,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가 보이는 거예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시스템, 세상 시스템에 사로잡혀가지고 정신없이 살았어요.
예.
그러니까 고통이 오니까 아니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냐.
음,
그래서 이 복룡 씨가 회사도 잘리잖아요.
음,
다 포기하게 되면서 그제서야 비로소 중요한 것이 보였어요. 그 중요한 것이 아내, 내 가족들이었죠.
예. 음,
그러니까 지금 이 영화를 보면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 중에 하나가 우리가 살고 있는 삶의 패턴과 방법을 바꿔야 돼요.
음,
이 세상에 말하는 시스템에 순종하지 말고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에서 하신 말씀이 그거예요. 첫 마디가 마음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음.
마음이 가난하다는 말은 정말로 가난한, 가난한 마음으로 살아라. 이 세상에 너무 아둥대둥 바둥대며 살지 말아라.
네. 그게 또 말처럼 쉬운 건 아니지만 우리가 또 그렇게 살아보려고 노력을 하고 안 하고는 또 차이가 있으니까요.
쉬운 건 아니지만, 예, 그리고 그래서 명령하는 거 아닙니까? 기도할 때 뭘 먹을까, 뭘 마실까? 이거 얘기하지 말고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라.
음,
이 얘기가 지금 제가 얘기했던 그거예요.
음,
마지막에 남는 것이 무엇이냐.
음,
마지막에 남는 것은 돈도 아니고 권세도 아니고 세상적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다.
음. 네.
그 말씀하신 겁니다.
네. 자, 목사님께서 삶은 상투적인 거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 영화는 실제로 우리 주변에서 충분히 있을 법한 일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어떤 극도의 긴장감이라든가 빵빵 터지는 장면이라든가 이런 장면은 많이 없습니다만은 이 마지막 부분에 아주 귀여운 반전이 하나 숨어 있었습니다.
네. <laughs> 없죠. 없습니다. 네. 아버지가 목공소에서 잠시 일하면서 만들었던 탁자, 식탁 탁자 밑에 뭐 그런 메시지가 있었어요.
맞아요.
근데 사실은 그것보다 저는 영화가 매우 자연스럽게 매우 일상적으로 끝나요. 저는 처음에 끝나는 부분에 함께 모든 식구들이 같이 모여서 식사를 하는데 아버지도 있어요.
맞아요. 네.
아버지가 살아있나? 근데 아버지는 이미 죽은 건데 살아있는 것처럼 묘사. 무슨 얘기냐면 그게 기독교입니다. 죽었지만 살아있는 거.
네.
그러니까 너무 맑아요. 너무 밝아요. 모든 가족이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왜 밝냐 하면 하나님 나라가 있기 때문입니다. 교회들이 놓친 메시지가 이거예요. 하나님 나라를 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를 얘기해야 무엇이 벌어지냐 하면 오늘 일상적인 삶을 살 수 있어요.
예.
아니 근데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슬프지 않아요? 슬프죠. 근데 어디 외국으로 1년, 2년 군대 갈 때 애 떠나지만 슬프죠.
예.
하지만 만날 거니까 안 슬프잖아요.
또 거기까지 사고를 확장해 볼 수가 있겠군요. 자, 이 영화를 보면서 좀 인상적이었던 명장면, 명대사 오늘도 하나 꼽아주셔야죠.
이제 아버지가 이제 병원에 마지막 수술하러 들어가기 전에 그때 이제 온 교회가 함께 기도해줘요.
네.
그때 딸이 특별한 노래를 부르는데 그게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라는 노래입니다.
맞아요. 네.
근데 제가 그 노래를 듣는데 가슴이 아주 그냥 뜨거웠어요. 이유가 뭐냐면 아, 이건 놓쳤다.
우리가 얼마나 사랑받고 있는 존재인가.
음.
하나님으로부터 얼마나 사랑받고 있는 존재인가. 근데 세상은 우리를 사랑받고 있는 존재라고 말하지 않고 너 뭐 가지고 있어? 너 어느 학교 나왔어? 어떤 권력을 가지고 있어에 따라서 사랑의 정도를 결정해버린 거예요.
네.
이 영화 보면서 넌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좀 손이 좀 오글거리겠지만 그렇게 좀 부르고 함께 껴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기쁨이 되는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해 주신 이 소중한 가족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영화 내게 남은 사랑을 오늘 소개해 드렸습니다. 이 영화는 역시 CBS 시네마에서 감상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는 그러면 다음 주 이 시간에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